블랙핑크의 로제가 브루노 마스와 협업한 아파트가 전 세계적인 열풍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로제는 최근 공개된 빌보드 핫100 차트에서 무려 8위라는 높은 순위로 진입했는데요. 이는 한국 여성 솔로 가수로서는 최초의 기록이라고 하죠. 로제의 아파트 열풍은 미국 현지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는데요. 미국 매체 페이퍼 매거진의 보도에 따르면 로제가 전 세계 리스너들을 대상으로 K-팝의 위상을 높이고 있다. 로제와 브루노 마스와 함께한 싱글 아파트는 빌보드 핫100 차트에서 결국 큰 이변을 일으켰다. 한국의 술게임 문화에서 착안한 아이디어로 만들어진 노래라는 점이 알려지며 덩달아 한국 문화에 대한 높은 관심까지 이어지고 있다. 로제는 빌보드 차트뿐만 아니라 현재 스포티파이 차트 1위와 함께 1억 스트리밍에 도달하는 기염을 토해내기도 했다. 라며 최근 로제가 발매한 싱글 아파트의 선풍적인 인기에 대해 대서특필하기도 했죠. 로제의 이번 신곡은 브루노 마스와의 협업을 깜짝 공개하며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는데요. 브루노 마스 역시 평소 한국에 각별한 애정을 품고 있던 팝 아티스트로 알려져서 두 사람의 콜라보레이션이 큰 시너지를 발휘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적인 열풍을 이끄는 로제의 아파트의 인기에 대해 질투 어린 시선을 보내는 이들도 등장했는데요. 바로 중국과 일본입니다. 두 나라의 일부 네티즌들 사이에서 로제가 기존 곡을 표절해 인기를 끌고 있다는 황당한 지적을 쏟아내고 있는 것이죠. 이들은 서로 자기 나라 노래가 원조라는 황당한 주장까지 펼치고 있다는데요. 같은 아시아권 나라인 한국에서 전 세계적인 대박 싱글을 터뜨린 것에 대해 시기와 질투심을 가질 수는 있지만 이번 건은 선을 크게 넘었다는 지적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하여 곡에 직접 참여한 브루노 마스가 충격적인 반응을 보였다고 알려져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브루노 마스는 최근 중국의 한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로제의 신곡 아파트에 함께 한 소감을 말하던 도중 무례한 중국 여기자의 질문에 역정을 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급기야 브루노 마스는 향후 다시는 중국 매체들과 인터뷰를 갖지 않겠다는 선언까지 내비쳤다고 하는데요. 과연 중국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브루노 마스의 심기를 건드렸던 질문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한국 가수 로제의 신곡이 전 세계적인 히트곡이 된 것에 대한 중국과 일본의 현재 반응은 무엇일까요? 한국의 대중문화를 흠집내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다는 각 나라의 이야기 속으로 저희 소식통 TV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로제의 신곡 아파트는 기대 그 이상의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현재 아파트라는 노래의 인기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선 전 세계적인 열풍으로까지 자리 잡았다고 하는데요. 미국 현지에서도 이와 관련한 뉴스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미국 매체 빌보드 매거진의 보도에 따르면 한국 아티스트 로제의 싱글이 전 세계적인 트렌드를 새롭게 개편하고 있다. 기존의 콜라보레이션과는 색다른 차별점을 두고 있기 때문이다. 로제는 뮤직비디오 속에서 브루노 마스와 재밌고 귀여운 모습들을 연출하고 있다. 그들은 멋진 모습을 위해 과도한 연출을 하기보다 자연스러운 즐거움을 추구했다. 그리고 음악 속 반복되는 후렴구 가사는 한국 사람들이 즐겨하는 게임에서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전해진다.
한국 아티스트들이 가지고 있는 위트와 음악성이 결국 로제의 아파트라는 거대 히트곡을 만들어냈다고 봐야 한다. 라며 로제의 이번 신곡이 전 세계적인 열풍으로 자리 잡았다는 소식을 보도로 전했습니다. 특히 미국에서는 로제의 노래가 단순한 인기를 넘어 한국 아티스트들이 가진 음악적 위대함과 즐거운 위트까지 담아냈다며 극찬을 보내고 있는데요. 로제 본인도 이번 신곡의 인기에 대해 팬들을 향한 감사함을 직접 전했습니다. 로제는 제 음악을 계기로 전 세계 사람들이 점점 더 한국 문화에 관해 배워가기 시작한 것으로 안다. 한국 문화는 세계적인 문화 중 가장 흥미로운 문화 중 하나라고 꼭 말해주고 싶었다. 그 의도를 잘 즐겨주고 계신 것 같아 한국인으로서도 뿌듯한 마음이 든다. 물론 함께 참여해준 브루노 마스에게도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다. 라며 자신의 음악이 한국적인 문화 정서를 담아낸 곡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해 팬들이 크게 열광하기도 했죠. 그런데 이런 한국 가수의 세계적인 히트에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는 이들도 등장했는데요. 바로 일본과 중국의 네티즌들입니다. 일본의 한 커뮤니티에서는 로제의 아파트가 일본 아티스트의 곡을 완전히 표절했다고 주장하는가 하면 중국 네티즌들은 아파트 뮤직비디오 속 브루노 마스가 태극기를 흔드는 장면이 실패한 연출이라며 악담을 퍼붓고 있죠. 특히 중국의 일부 네티즌들의 주장은 황당한 내용을 담고 있었는데요. 그들의 주장에 따르면 브루노 마스가 태극기를 인위적으로 흔드는 모습이 굉장히 어색했다. 사실 브루노 마스는 태극기보다 중국의 오성홍기를 흔들고 싶어 했을 것이다. 중국의 유명한 노래를 로제가 완전히 표절했기 때문에 브루노 마스 역시 중국에 대한 존경심을 퍼포먼스로 보여주려 했을 것 같다. 라며 중국 역시 로제의 노래가 중국 곡을 표절했으며 브루노 마스는 돌연 오성홍기를 흔들고 싶어 했을 거라는 찌라시 수준의 황당한 주장을 펼치고 있죠. 두 나라의 이런 주장들이 한국 가수의 전 세계적 인기를 질투하는 모습이라고 치부하기엔 도를 넘어선 것 같은데요. 최근 도를 넘어선 두 나라의 열등감에 눈살을 찌푸리는 이가 또 있었습니다. 바로 브루노 마스인데요. 브루노 마스는 최근 중국 현지 매체와의 인터뷰를 갖던 중 이와 관련한 질문을 받자마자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해당 중국 매체의 여기자는 브루노 마스에게 태극기보다 오성홍기를 흔드는 게 브루노 마스에게는 더 행복한 일이 아니었을까 상상해봤다. 혹시 한국 회사에서 태극기를 흔들어 달라고 강요받은 사실이 있는가? 라며 돌연 중국의 오성홍기를 왜 흔들지 않았냐는 황당한 질문을 건넸습니다. 이에 브루노 마스는 3초간 침묵을 지키다가 붉어진 얼굴로 화를 내기 시작했다는데요. 브루노 마스의 답변에 따르면 나는 그동안 중국 매체들과의 인터뷰가 있을 때마다 항상 이런 괴로운 상황에 빠졌었다. 당신들은 언제나 근거 없고 황당한 이야기를 나에게 사실인 것처럼 물어올 때가 많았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다. 한국 가수 로제와 함께한 이번 싱글은 나에게도 큰 의미를 가져다준 작품이었다. 함께 녹음하고 뮤직비디오 촬영을 하는 시간이 무척 행복했기 때문이다. 특히 한국의 문화는 알면 알수록 새로운 재미와 감동을 준다. 그것들이 내 음악적인 영감에도 큰 도움을 주고 있어 오히려 감사한 마음으로 녹음에 참여했던 기억이 있다. 그런데 당신들은 여전히 한국 가수의 음악에 대해 폄하하려는 의도를 갖고 엉뚱한 표절만 주장하고 있지 않은가.
게다가 당신이 한 질문에 오성홍기에 대한 질문을 하는 건 전혀 맥락과 맞지도 않고 근거도 없는 황당한 이야기일 뿐이다. 내가 왜 이 인터뷰를 위해 시간을 보내야 하는지 갑자기 의문이 든다. 라며 중국 여기자의 질문이 자신을 엄청나게 불쾌하게 만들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브루노 마스는 이어 한국 콘텐츠에 대한 자부심을 대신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브루노 마스에 따르면 한국 콘텐츠가 최근 몇 년 사이 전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다고 본다. 문화 콘텐츠는 의도적으로 절대 열풍을 만들어낼 수 없다. 그 퀄리티나 작품 속에 담긴 의미가 전 세계 사람들을 감동하게 할 때만 열풍이 부는 것이다. 로제와 함께한 이번 곡 아파트 역시 사람들이 열광할 만한 요소를 잘 담아냈고 그 콘텐츠 자체가 한국 특유의 멋과 재미를 동시에 지닌 작품이 됐다. 태극기를 흔들었던 내 모습을 굳이 표현하자면 그런 한국 콘텐츠에 대한 존경심과 사랑을 표현했다고 말하고 싶다. 우리는 태극기를 흔들며 매우 즐겁게 촬영했고 그게 내 진심이다. 오성홍기는 솔직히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른다. 컬러가 레드라는 정보만 알 뿐이다. 단순히 국기의 디자인만 따져보더라도 오성홍기보다 태극기가 내 스타일이다. 라며 자신이 참여한 한국 가수 로제의 음악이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 일이라며 중국 여기자를 향해 참교육을 시전했습니다. 특히 오성홍기에 대한 무례한 질문은 태극기를 사랑한다는 말로 대신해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마지막으로 브루노 마스는 중국인들을 향한 한마디도 잊지 않았습니다. 그의 발언에 따르면 다른 나라의 문화 콘텐츠를 의도적으로 흠집내려 하는 건 건강하지 못한 발상이다. 중국 역시 마찬가지다. 한국의 위대한 콘텐츠들에 대해 억지 주장을 펼치며 베낄 생각만 하지 말고 중국 아티스트들 고유의 창의성과 예술성을 좀 더 갈고 닦는데 시간을 투자해야 한다. 물론 이를 소비하는 대중들의 문화의식도 더 높아져야 할 것 같다. 한국은 창작자와 소비자 사이 간의 문화적 수준이 엄청나게 높아져 있는 상황이다. 반면 중국은 여전히 남의 콘텐츠를 베낄 생각만 하고 있고 소비자들 역시 중국의 작품들이 세계 유일의 우수함을 가지고 있다는 착각에 빠져 살고 있지 않은가. 중국인들은 로제 아파트를 흠집 내기 이전에 당장이라도 이런 점들에 대해 고쳐나가자는 자성의 목소리를 내야 한다. 라며 중국인들을 향해 문화적 의식 수준을 높여야 한다는 충고까지 건넸습니다. 브루노 마스의 충격적인 인터뷰가 공개되자 중국에서도 자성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는데요. 중국의 한 포털 사이트 댓글에 따르면 솔직히 로제의 신곡은 중국에서도 빅히트를 치는 중이다. 블랙핑크를 넘어설 수 있는 중국 아티스트는 아쉽게도 존재하지 않아. 이런 기사를 볼 때마다 중국인이라는 게 부끄럽다. 한국 음악은 빌보드에 오르는 것이 이상하지 않을 만큼 발전해 있다. 중국 음악들이 여전히 과거에 머물고 있을 뿐. 등 브루노 마스와의 인터뷰를 가진 해당 중국 매체가 부끄럽다는 반응을 보냈습니다. 평소 한국 문화를 대단히 사랑하는 걸로 알려졌던 브루노 마스였기에 이 정도로 참교육을 시전해준 것 같은데요. 브루노 마스가 한국 문화에 대해 잘 알지 못할 것이라는 가정하에 무례한 질문을 일삼았던 중국 매체들의 태도에도 큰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러기에 한국 문화 콘텐츠들이 전 세계적인 대중성과 인기를 얻고 있는 것이 현실인데요. 아무리 중국 내에서 자성의 목소리를 낸다고 해도 여전히 한국을 따라오지 못하는 수준에 머물고 있다는 점도 팩트인 것 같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식통TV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